아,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핑계 없다. 무조건 운동하는 거야. 하, 야간에도 등산도 하고 밖에 뛰러 한번 나가고 이렇게 해야 무산할 수 있어요. 극한까지 끌어올리지 않아도 됩니다. 이렇게 그냥 꾸준히만 운동해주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와씨, 이렇게, 아, 이렇게라는 말 좀. 자, 보시는 것처럼 일 끝나고 오면은 솔직히 한 시간 시간 여유는 낼 수 있잖아요. 운동만큼 보약은 없습니다. 첫 번째가 건강이니까 핑계대지 말고 운동을 해야 한다. 오케이? soko♾. 그거 맞아. 꼭 사람이 몸으로 극한까지 끌어올려야만, 그러니까 자기 몸을 극한으로 끌어올려야지만 정신력이 발전하는 건 아니다. 일단 내 주관적인 생각. 물론 이런 빠른 운동들 물론 좋죠. 순간 퍼, 퍼포먼스가 올라가니까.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느린 운동이 좋다. 근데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자기 혈액순환 사이클이 돌 수 있을 정도의 운동을 해야 된다. 걷는 거 이런 거 말고. 그러니까 어느 정도 혈액의 사이클이 돌아야 된다. 그, 그러니까 그 정도의 운동을 강도는 가져가야 된다. 그러니까 조깅이라도, 가벼운 조깅이라도. 걷는 거는 솔직히 뭐 명상 이 정도는 될 수 있겠으나 그 행위로 봤을 때 운동은 아니니까. 그러니까 무조건 뛰기는 뛰어야 된다. 그러니까 운동하세요, 여러분. 움직여야 됩니다. 오씨, 깜짝 놀랐잖아. 안녕? 너 무는 게 아니지? 좀 경계하면서 꼬리 안 흔든 거 보니까는, 야, 형 삼단봉 쓰게 하면 안 돼? 뭐지? 감놀했네. 어? 또 있나? 너네 주인을 잊어버린 거야? 주인이 없는 거야? 집 나온 거야?
아, 산에 올라오면서 주인 따라오는 건 봤어도 따로 저렇게 큰 개 두 마리가 다니는 건 처음 보는데? 운동합시다. 핑계대지 말고. 이씨, 저 개들 뭐지?